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성도령이에요. 자, 마지막입니다. 돼지띠. 돼지띠 분들 뭐 하반기 운기를 좀 짚어드릴게요. 하도 제가 지금 뭐 쥐띠부터 이때까지 왔는데 되네요. 힘들어. 어? 나이대로 그것도 찝어드리려니까 힘든데 마지막까지 젖먹던 힘 다 짜놔서 짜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돼지띠 분들 참고 많이 하세요. 자, 돼지띠 스물네 살, 서른여섯 살, 마흔여덟 살, 육십, 칠십두 살 이분들이 돼지띠잖아요. 자, 스물네 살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 뭐 이분들 같은 경우는 크게 뭐 문제거리 잡힐 게 없어요. 이분들도 크게 문제거리 잡힐 거 없으니까 스물네 살 돼지띠 분들 그냥 뭐 큰 걱정거리 없이 마무리 질 수 있을 거예요. 무술년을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서른여섯 살 계해생 돼지띠 분들, 서른여섯 살 계해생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분들도 올해 연애, 결혼 이 운기 좋게 들어와요. 연애도 그렇고 결혼도 그렇고 이 운기가 좋게 들어와요. 그러니까 이성의 교제가 참 좋게 들어오는 해가 됩니다. 후반기가. 그래서 서른여섯 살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는 해피바이러스가 좀 많이 나올 거예요. 어, 해피바이러스가 좀 나와서 어, 좋다고 웃음 질 일이 좀 많게, 많으실 거예요. 그리고 마흔여덟 살, 마흔여덟 살 신해생 돼지띠 분들 금전문 좀 많이 열리겠는데 이분들은 올해 후반기부터 금전, 자금 이쪽으로 문이 좀 많이 열리겠어요. 많이 열려가지고 좀 순조롭게 흘러가실 수 있는 운, 그리고 금전 때문에 골머리 썩을 일보다는 해결되는 일이 좀 많은 쪽. 그러니까 금전운이 참 좋게 들어온 게 마흔여덟 살, 마흔여덟 살 신해생 돼지띠 분들입니다. 그래서 신해생 돼지띠 분들은 음, 돈 좀 벌자고요. 이제부터 돈 좀 벌고 움직여 볼게요. 그리고 육십 살 기해생 돼지띠 분들, 육십 살 기해생 돼지띠 분들 문서 변동 갖지 마세요. 문서 있는 거 내보내지 마시고요. 내가 가진 문서 잘 단돌이 하세요. 올해 문서 때문에 내가 금전의 손실이 좀 많이 들어와요. 이분들 같은 경우는 문서로 손재가 좀 많이 들어오니까 변동, 문서, 이동 삼가하세요. 삼가하셔야 되고 좀 현 상태 유지, 유지하는 쪽으로 가시는 게 참 좋아요. 아시겠죠? 그리고 마지막 칠십두 살 정해생 돼지띠 분들입니다. 정해생 돼지띠 분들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도 뭐 전반적인 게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. 나빠 보이는 건 없습니다. 나빠 보이는 건 없고 이분들도 뭐 편안하게 마무리 질 수가 있을 거예요. 마무리 져서 가실 수가 있으니까 큰 걱정 근심 없이 올 일 년 마무리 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래서 쥐띠부터 돼지띠까지 하반기 유월부터 십이월 달의 운기 흐름을 제가 좀 짚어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피해가고 막아가고 이렇게 흘러가시는 게 좋고요. 좋으신 분들은 더 좋게끔 열심히 노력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극과 극으로 뭐 좋은 분도 계시고 안 좋은 분들도 계시지만은 뭐 어떡하겠어요. 인생살이가 롤러코스터잖아요. 좋은 일 있으면 나쁜 일 있고 나쁜 일 있으면 또 좋은 일이 있을 거니까 어, 걱정을 먼저 앞서서 하지 마시고요. 앞서서 하지 마시고요. 지금 남은 육 개월이라는 기간 무술년 후반기를 잘 넘겨서 내년엔 더 좋은 일로 더 웃으면서 행복하게, 행복하게 살아보자고요. 자, 도움 되셨나요, 여러분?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.